전복 지금 얼마예요?
뭐 이거 키로에 삼만 오천 원, 마리로는 두 마리 만 원.
전복.
여기 네 마리 만 원짜리는 여기. 이건 네 마리 만 원.
네 마리?
어, 이건 두 마리 만 원. 크기가 엄청 틀려. 예.
그 네 마리가 주세요.
봐봐, 봐봐.
이거 네 마리.
더블.
네.
자, 네 마리짜리로.
새우 지금 얼마예요? 새우 없어요?
새우 있어요.
새우 만 원 주세요.
이거, 이거, 이거.
아, 이거 말고 파란색 거.
이거, 이거. 이거 만 삼천 원. 오백, 오백 만 삼천 원.
만 원?
만 원만?
네, 그거.
사백, 사백 그램. 꽃게는 안 하세요? 삼 킬로그램 세 마리만.
세 마리.
어, 알 깍깍 찬 걸로 해드릴게요. 세 마리 일 킬로그램 잡으시면 되겠다.
얼마예요?
일 점 영구, 영, 일 점 영구,
이만 삼천 원. 이만 삼천 원.
일 점 영구니까 이만 천 원이다.
아니지.
이만 이천 원이니까 이만 영구. 뒤에, 그러지? 맞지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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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놨어.
이거,
백화.
이거 어떻게 팔아요?
어, 육천 원, 육, 육천 원 줄까?
그 육천 원 주세요.
자, 일 킬로그램. 꽃게탕이에요, 꽃게탕. 꽃게탕.
아니에요.
국 끓여.
오케이.
만 원이에요.
만 원씩 삼.
만 원이요?
네.
사백 그램 만 원, 만 육천 원, 이만, 이만, 삼만 천 원이야?
이거 만 원. 삼만 천 원. 이거 얼마인데?
이만 천 원, 육천 원.
육천 원.
삼만 칠천 원 다 해서.
삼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
삼만 칠천 원이요?
요거 삼천 원어치 해보라. 많이 줄게.
네.
예. 그냥, 그냥 저울 조, 재지 말고 이렇게 해보라. 야. 아니, 사만 원. 아니, 사만 원에다가 이거 있는 게 오만 원.
어, 전복.
전복 만 원. 오만 원.
네.
한 번 더 넣어줄게요. 여러 개 방송할까?
아니, 오늘 지금
아, 왜, 왜? 아이, 괜찮아. <laughs> 고마워요.
아마 이분 가서 해줘요.
<laughs>
가세요.
고맙습니다.
영수증 드릴.
어, 영수증 버리고.